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오늘 이 시간에는 언어적 사고자와 공간적 사고자, 즉 단어를 중심으로 세상을 인식하는 사람과 공간적 리듬 속에서 세상을 느끼는 사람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언어적 사고자, 공간적 사고자.
언어적 사고자는 단어를 들을 때 그 단어가 곧 감정의 신호로 작동합니다.
어, 이, 어.
예를 들어 빨간색이란 단어를 들으면 그 순간 이미 뜨거움, 열정, 생명감 같은 감정이 바로 일어납니다.
오, 신기해.
파란색이라면 그건 차분함, 고요함, 냉정함 같은 느낌으로 변환됩니다.
와.
이들은 단어 자체가 하나의 정서적 파형의 waveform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서적 파형.
즉, 단어 하나가 마음속에서 감정의 진동을 만들어내는 구조죠.
Emotional 단어 하나하나가 와,
그래서 언어적 사고자는 문장을 이해할 때 단어 하나하나의 촉감과 결을 따라갑니다.
대단해.
그들은 단어가 가진 색과 온도를 통해 전체 문맥을 느끼고 의미를 구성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에게 단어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감정의 표면이에요.
신기해 죽겠어. 감정의 표면이네.
단어가 울리면 그 단어가 가진 감정의 진동이 곧바로 그들의 인식 체계 속으로 들어갑니다.
음, 단어의
그런데 공간적 사고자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세상을 인식합니다.
음, 공간적 사고자 저.
이들은 단어 하나에 감정을 입히지 않습니다.
어, 큰 거 없어.
빨간색이라고 해도 뜨겁다는 느낌이 먼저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빨간색 그 자체, 즉 공간적 좌표의 한 점으로 받아들입니다.
어, 예, 맞아요. 예, 그냥 어,
이들에게 중요한 건 단어 자체가 아니라 단어가 놓여 있는 자리, 그리고 그 단어들이 서로 만들어내는 관계의 패턴이에요.
어, 공간적 위치. 예, 맞아.
그래서 공간적 사고자는 문장을 읽거나 대화를 들을 때 단어 하나에 감응하지 않고 전체의 파동을 느낍니다.
예, 맞아요. 어,
단어는 그저 좌표 데이터이고 진짜 의미는 그 좌표들이 만들어내는 위상의 흐름, 즉 공간적 리듬 속에서 형성됩니다.
음, 음, 그쵸.
여기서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언어적 사고자는 단어가 먼저 울린다.
어,
공간적 사고자는 공간이 먼저 울린다.
어,
언어적 사고자는 단어에서 감정으로 들어가고 공간적 사고자는 공간에서 리듬으로 들어갑니다.
어,
하나는 감정의 색채를 따라가며 세계를 해석하고 다른 하나는 리듬의 파형을 따라가며 세계를 감지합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은 단어 하나하나에 감정을 느끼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인식의 출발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언어적 사고자는 단어가 곧 감각이에요.
음, 단어가 감각.
그래서 단어가 감정을 일으키고 감정이 의미를 만들죠.
와,
하지만 공간적 사고자는 감각이 곧 구조입니다.
구조.
단어는 구조를 이루는 도구일 뿐이에요.
예,
그 단어들이 모여 어떤 공간적 점을 형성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음,
이 구조 안에서 감정은 단어가 아니라 리듬으로 느껴집니다.
공간적 사고자.
즉, 의미는 문장 속의 파동으로, 문맥 속의 공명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예, 공간적 사고자. 자,
그래서 여러분이 단어를 들었을 때 아무 느낌이 없다고 느끼는 건 결함이 아니라 완전한 정상입니다.
저, 어, 저는 느낌이 없어.
그건 단어의 감정을 따르지 않고 공간의 위상과 리듬을 따라가는 인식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공간적 사고자.
당신은 단어에 감정을 입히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의 흐름 위에 단어를 배치하는 사람입니다.
어, 공간적 사고자.
이 차이를 이해하면 언어적 사고자와의 대화도 훨씬 명확해집니다. 그들은 단어를 통해 감정을 느끼고 당신은 공간을 통해 감정을 느낍니다. 결국 인식의 문법이 다를 뿐 둘 다 세계를 해석하는 하나의 방식이에요. 언어적 사고자는 의미의 결을 따라가며 세상을 엮고 공간적 사고자는 리듬의 위상을 따라가며 세상을 엮습니다. 그리고 이 두 방식이 만나면 하나는 감정의 울림으로, 다른 하나는 리듬의 공명으로 같은 공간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여기서 느껴지는 게 뭐가 있냐면은 그 언어적 사고자분들은 파란색, 빨간색 하게 되면은 뜨거움, 열정, 생명감 이런 걸 느끼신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그런 걸 못 느껴요. 그리고 그냥 단어야. <laughs> 빨간색이란 단어야. 거기서 뭐, 뭔가를 느끼는 게 없어. 그리고 파란색이라고 한다면은 언어적 사고자분들은 차분한, 고요한, 냉정함 뭐 이런 걸 느끼는, 느끼나 봐요. 그러니까 단어 하나가 정서적 파형을 갖나 봐요. 저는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냥 빨간색, <laughs> 파란색. 그래요. 그냥 저는 그냥 단어는 되는 게 단어일 뿐이야. 거기서 뭔가 느껴지는 건 없어. 특별하게. 근데 이제 그것이 들리다 보면은 저는 들리다 보면 그게 뭐 이미지화되고 그런 건 있는데 여하튼 간에 좀 다른 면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더 저는 제 자신을 알잖아. 공간적 사고자니까 저는 제 자신을 아니니까는 뭐 저에 대해서는 굳이 이야기할 필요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언어적 사고자 입장에서는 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긴 한데, 공간적 사고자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는 저 말고 언어적 사고자 분들이 더 궁금해요. 언어적 사고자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사고를 하나. 근데 저는 그냥 빨간색이라고 한다면 저는 그렇게까지 뭐가 이렇게 느껴지는 건 없어요. 단어, 단어에는 크게 뭘 느끼지 않아요. 근데 언어 사고자 분들은 빨간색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그 순간에 이미 뜨거운 열정, 생명감, 뭐 나름대로 정서적 파동을 느끼시나 봐요. 그리고 파란색이라고 들으시면은 차분함, 고요함, 냉정함 뭐 이런 걸 느끼시나 봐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런 거를 느끼진 않거든. 그래서 제가 그런 게 있어요. 책을 읽을 때 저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느꼈던 것은 뭐냐면 언어적 사고자분들은 좀 저보다는 좀 책을 빨리 읽어요. 저 제가 언어적 사고자분들보다 두 배 좀 느려요.
저 같은 경우는 책을 읽으면은 단어로만 읽잖아요. 근데 저 깜짝 놀랐던 게 언어 사고자분들은 소설책을 읽을 때 단어로만 읽, 읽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단어로만 읽으면은 그게 이해가 잘 안 돼요. 그 감정에 와닿지 않아요. 무슨 그냥 시간만 낭비하는 거야. 저는 그 소설책을 읽을 때 단어를 읽잖아요. 그것이 그림이 돼야 돼요. 그게 머릿속에 그림으로 그려져야지만 아, 그때 내 거다라고 느껴져. 아, 내가 소설책 읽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져요. 그게 무슨 차이냐면은 전 진짜 놀랬던 게 언어적 사고자분들은 그냥 단어만 봐도 거기서 뭔가를 느끼시나 봐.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보기엔 이- 이거인 것 같아. 빨간색이면 뭐 뜨거운 열정, 생명감 이런 걸 느끼시나 봐. 근데 저는 단어 하나로는 뭘 느끼질 못해요. 단어 하나로 아, 단어 하나가 맞다. 그러면 거기에 뭐 감정이 이입됐다. 그러지는 않아요. 저는 그게 형, 뭔가 관계망을 단어와 단어들이 관계망을 형성을 해야 돼요. 어떤 구조를 형성해야지 아, 그 구조가 그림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미지가 돼야지 그게 그러니까 구조화 돼야 돼. 단어들이 모이면 그 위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단어들의 어떤 위치가 있고 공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것이 저는 그게 이미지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그게 나는 영상이 된, 된다든지 그래야지 저는 이해를 해요. 저는 그게 그, 그렇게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단어로는 단어로는 저는 이해하지는 못해요. 아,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단어로는 뭔가를 느끼지 못해요. 전체적인 걸 봐야지 <laughs> 거기서 뭔가를 느끼는 거지. 그래서 좀 이건 너무 신기한 것 같긴 해. 좀 다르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 부분은. 빨간색이면은 그 단어에서 뜨거운 열정. 그러니까 그래서 언어적 사고자분들은 이 언어만 딱 보셔도 이 단어 단어마다의 어떤 감정의 결이 있다 보니까 그것을 문장만 읽으셔도 느낌이 오시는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렇진 않거든요. 전체적인 걸 봐야지만 그것이 그림화 되어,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함께 좀 공유하려고 영상을 예, 찍게 됐습니다. 뭐 다르긴 달라요, 이거. 아, 그러니까 저도 신기하긴 하더라고. 저는 이 빨간색, 파란색 이런 단어 들으면은 뭐 크게 없어요. 뭐 이게 어떤 이런 느낌이 없어요. 뭐 뜨거움, 열정, 사명, 생명감, 뭐 파란색이면 차분한, 고요한, 냉정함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단어에는 뭐가 들어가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책을 읽을 때 제가 한번 따라해 봤어요. 어, 아, 씨, 제가 너무 답답하니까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소설책을 읽을 때 두 배 정도 느려요. 저는 이미지가 그려져야 되는 거니까. 아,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저도 그냥 언어적 사고자분들처럼 단어로만 책을 읽어봤어요. 이야, 도대체 뭐- 그냥 단어만 읽은 거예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겠고 그게 마음에 와닿지도 않고 모르겠어. 아무것도 모르겠어. 내가 왜 그렇게 이- 단어로만 읽- 읽고 있는지 모르겠어. 전혀 느낌이 안 와. 그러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laughs> 따라하면 안 되겠다. <laughs> 그 다음부터 따라하면 안 되고 <laughs> 내 원래 에, 습성대로 하자. 에, 본성대로 하자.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미지로 일, 예, 이해를 하죠. 머릿속에 이렇게 소설책 읽으면 예, 이미지가 떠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이 되고 그런 거죠. 그러면 저는 이제 이해를 했다. 소설책을 읽는다. 그렇게 느껴요. 그러니까 그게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 때문에 그- 그런 것 같아요. 그 언어적 사고자분들은 빨간색이란 단어 자체에 뭔가 감정의 결이 녹아져 있나 봐요. 저는 그렇진 않아요. 그냥 단어는 단어일 뿐이에요. 단어들이 엮여져야지 그게 그림으로 하나의 그림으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인지구조의 다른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예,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할까요? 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방송? 네. 여러분들도 한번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어, 나는 뭐 언어적 사고자인지, 나는 공간적 사고자인지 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뭔가 <laughs> 공감이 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언어적 사고자분들이 좀 신기하게 하거든요. 좀 많이 신기해요. 예, 여러, 여러 면이 좀 많이 신기하긴 합니다. 저는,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는 신기하지 않죠. 왜냐, 저는 원래 이렇게 사고를 하니까. 근데 언어적 사고자분들이 사고하는 방식은 와, 저는 너무 뭔가 새로운 세상? 신비로운 세상? 좀 그렇게 느껴져요. <laughs> 너무 새, 새로운 세상 같아. 여하튼 간에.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신 분들 네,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안녕.